선물. 지금 나오면 그냥 1등이야 바로.
아,
박사 나오시고.
엄마 해.
자, 음악 틀고 시작했습니다.
왜 안 하고 나와? 그건 아니야.
매니저님 시동 거는데 <laughs> 오빠 잘라.
준비야 오빠야, 준비야 오빠.
자, 댄서 나오세요. 자, 일단 후보 없자. 그거 쓰시고. 자, 2번 일로 오세요. 아, 리듬 하지 마시고. 자, 2번. 3번. 자, 4번, 5번.
엄마 빨리
나왔다 들어가.
무조건 쳐 그냥.
나와. 자, 4번, 5번 일단 할게요. 자, 1번의 댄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1번의 댄스. 자, 1번 준비됐죠? 네, 박사님. 자, 댄스! 자, 박수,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나오세요! 댄스, 댄스.
불 꺼도 돼, 불.
아니, 안 꺼도 돼, 안 꺼도 돼.
아니, 불 꺼야 돼. 라이트에서.
불 꺼야 돼, 불 꺼야 돼.
잘 찍어.
여히나.
봐.
자, 2번 나오세요. 2번! 2번, 2번, 2번.
2번, 2번.
2번. 박수!
어?
자, 3번! 3번 출동! 약해, 약해, 약해. 자, 4번 뛰어나오세요. 4번 뛰어나오세요. 4번 뛰어나오세요. 5번! 5번 뛰어나오세요. 뛰어나오세요. 5번 뛰어나오세요. 헐, 헐. 자, 불 켜주시고, 켜주시고. 자, 선물은 5번한테 드리겠습니다. 5번. 바로 5번한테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5번한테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마지막 추억의 고고장 전부 다 나오셔가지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혼자 추는 게 아닙니다. 춤은 같이 어우러져 치고, 심사위원들도 다 나오시고 춤을 춥니다. 춤을 출 때 제가 엄청난 이벤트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이벤트를 할 거예요. 기대하시고, 안 나오면 후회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무조건 다 나오셔야 돼요. 자, 슬슬 나오세요. 슬슬 나오세요. 슬슬 나오세요.
자, 불 꺼주시고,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슬슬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야 돼요, 슬슬. 불 꺼, 불 매미 되는 거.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니 모시고 나와.
나와! 그냥 쳐, 아가. 그냥 쳐, 그냥.
어? 자, 이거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화끈하게, 화끈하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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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너무 어색하는데. 어색해요? 상관 여러분들 어색해요? 자, 오늘의 이벤트. 자, 오늘은 내가 본다! 주소, 주소! 아, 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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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야, 진짜! 진짜 돈이라고, 이게! 아, 예. 이제 확인하죠? 자, 다들 정신 차리시고, 자, 자리에 착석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들 착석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무슨 일이야? 진짜 돈이야?
가짜.
다들 가짜 돈인 줄 알고 안 주셨어.